자, 안녕하세요. 스토리 홀더분들 트레이더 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스토리 방향이 어디인지 어디가 고점인 건지 체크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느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세력들의 활동 내역까지 팩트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스토리코인 일봉의 차트를 같이 보시면요. 현재까지 거래량이 터져줬었는데 잠깐의 조정 눌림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전에 거래량이 터진 이유는 바로 스토리가 1월 14일에 on-chain IP 관리 효율을 극대화하는 유사나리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성공적으로 마쳤기 때문인데요. 이제 스토리는 단순한 코인을 넘어서 AI가 학습하는 방대한 데이터를 지식 재산권으로 토큰화하고 인프라를 완성해가고 있는 건데요. 특히 최근에 그레이스케일의 AI 펀드에 편입이 됐다라는 소식은 전세계 기관들의 자금이 스토리 생태계로 미친 듯이 쏠릴 수밖에 없는 역대급 호재였기 때문입니다. 자, 세력들은 이미 이 정보를 알고 밑에서 물량을 쓸어담고 있었고 지금의 눌림목은 본격적으로 쏘기 위한 무거운 개미들을 털어내려는 아주 치밀한 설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4시간 봉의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홀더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처럼 거래량이 바싹 말라가는 구간은 사실은 가장 중요한 폭풍 전야라는 겁니다. 자, 가격이 크게 상승하기 위해선 세력의 유입, 즉 거래량이 한번 쾅 하고 터져줘야 되는데요. 지금은 그 에너지를 응축하면서 개미털이 전략을 펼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서 조정과 눌림을 주고 있다라는 건 세력들이 여러분의 물량을 포기하고 나올 때까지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되는데요. 결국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선 세력들이 중요시 생각하는 가격대를 홀더분들께서도 꼭 기억을 해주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중요한 가격대를 좀 먼저 체크를 해드리자면 1차적으로는 업비트 기준으로 3,400원 라인이 세력이 무슨 일이 있어도 사수하려고 하는 생명선이자 강력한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 근처에만 오면 귀신같이 가격을 말아 올려버리죠. 자, 매물을 소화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위로는 중요한 가격대가 어디냐면 4,500원 구간인데 이 구간은 강력한 매물대이자 저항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구간을 체크를 해두시고 이 구간에서 만약에 세력의 거래량을 실어서 돌파를 해준다라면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의 가속도가 붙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중요시 생각하는 가격대를 홀더분들께서도 알고 계셔야 앞으로 어느 구간에서 거래량이 크게 터지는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 중요한 팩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량과 가격을 끌어올리는 주체는 세력이다 라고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활동 내역에 대해 체크를 해드리자면요. 먼저 트레이딩뷰 차트를 잠깐 보시면 현재 이 구간은 세력들이 슈팅을 준비할 때 나오는 시그널이에요. 자, 근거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전에도 큰 상승을 하기 전에 시그널이 나오고 실제로 큰 상승을 했었습니다. 전 계속해서 이렇게 종목별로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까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세력들의 전략을 분석하고 있는 PDF 자료까지 있는데요.
제가 홀더분들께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최소한 홀더분들께서 스토리코인 세력이 어디서 매집을 하고 있는지, 세력의 의도는 무엇이며 방향은 어디인지 알고 투자를 하셔야 큰 수익을 앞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은 앞으로 가격을 그냥 막 올리는 게 아니라 가격을 털면서 방향을 잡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를 아무에게나 그냥 공유드리는 게 아니라 문자를 직접 주시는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제공드리려고 합니다. 자, 나는 스토리 어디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고점이 궁금하다, 목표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스토리라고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는 세력의 방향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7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어차피 다 무료니까 마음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자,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관망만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현재까지 문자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종목도 좀 궁금하다 하시면 종목명과 평단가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문자 못 주신 분들은 상황에 맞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나는 스토리 어느 구간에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목표가가 어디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스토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나는 세력들의 방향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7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